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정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어, 소폭 상승 마감을 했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팔백삼십 포인트가 중요한 자리였는데 어쨌든 그거를 사수를 하면서 조금 더 한 팔백사십 선 마무리를 조금까지는 해주면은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소폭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삼백, 팔백삼십 밑으로 추가적인 이탈 없이 일단 방어해냈다는 게 의미가 있고, 오늘 특징주는 에이치엘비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제약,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나란히 상한가를 들어갔고, 다른 계열사들도 상한가에 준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어, 급락이 나왔었죠. 그에 반하는 상승을 보여줬다. 아무래도 에프디에이 미팅을 하면서 추가적인 자료 보완 없이 다시 한번, 어, 승인, 어, 청구를 해라 라는 소식과 함께 조금 투자자들이 안도하는, 안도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었고요. 워낙에나 투매가 나왔던 자리였기 때문에, 어, 또 강하게 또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임상 승인 기대감으로 십일만 원까지 갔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어, 아, 좀 추가 미팅을 했는데 추가적인 서류 보완 없이 그 재심청, 재심사 신청을 하라고 했으면은, 어, 굉장히 긍정적이죠. 에이치엘비에서 마음고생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금리 인하도 구월 달에 약간 하는 것처럼, 어, 파월이 약간 좀 비둘기적인 발언도 함과 더불어서 금리 인하 시기에는 바이오가 강세죠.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또, 어, 비만 테마 관련해 가지고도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종목들은 저번에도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 얘가 일단 일봉 차트 형태라든지 오늘 하루 종일 조금 분봉 돌리는 거, 아무래도 오늘 좀 바이오가 강세였고 최근에 비만 치료제가 테마지 않습니까? 펩트론, 대봉엘에스 뭐 이런 종목들 어, 강세인가 더불어서 일봉 차트 패턴하고 분봉도 되게 오늘 준수하다. 거래량도 준수하고요. 일단 일 차트를 보면은 앞전에 완전히 코로나 때 이후로 죽을 썼지 않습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가 삼천 원대 주가에서 구천사백 원까지 단숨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조정을 받았죠. 최근에 유월 이십팔일 날 말일에 한번 투매도 한번 연출을 하고 그 다음날 바로 칠월 일일부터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패턴 자체도 일봉 차트에서 되게 좋은 패턴이거든요. 투매를 의도적으로 한번 횡보하다가 투매 한번 만들어 놓고 크게 반등시키는 거. 마지막까지 개미 털고 거래량 살리면서 반등시키는 모습 자체가, 이 패턴 자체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 한국비엔씨 자체가 적자 기업에서 흑자 전환 기업으로 돌아섰지 않습니까? 한국비엔씨가 그냥 신약 개발하는 업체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실적이 받쳐주는 회사입니다. 보톡스, 그리고 뭐 필러, 이렇게 여기서 실적을 뽑아내고 추가적으로 이제 지분 투자, 지분 투자, 투자를 단행을 하면서 신약 파이프라인을 강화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회사 자체도 무차입 경영을 조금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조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다만 코로나 때 엄청나게 텐배거 종목이었지 않습니까? 높은 자리에서 유상증자를 한번 단행한 경험도 있긴 하지만은 한국비엔씨라는 종목이 뭐 한번 쉽게 말해서 해먹은 종목이지만 지금 이 정도 value에서는 조금 모멘텀을 생각을 했을 때 한 번 더 어 조금 높은 주가적인 측면에서 value up을 할 수 있는 어, 종목이 한국비엔씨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히 차트 형태만 보더라도 이거 급등 차트입니다. 말 그대로 급등 나오는 차트 형태이기 때문에 한국비엔씨를 유심히 조금 지켜봤어요. 거래량도 투매 나온 이후로, 거래량 없이 투매 나온 이후로 그 뒤로 귀신같이 거래량 살리면서 상승하는 모습도 그렇고, 얘 같은 경우는 육천 원대 금액대가 아마 매물대거든요. 이게 고점이 여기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매물대가 아닙니다. 결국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도 물타기를 하기 때문에 평단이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육천 원대 조금 신경 써서 끌게요. 이렇게 되게 있는데 오늘 육천백 원대 매물을 계속해서 두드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지금 비만 테마이기 때문에 한국비엔씨가 투자를 집행한 회사 중에서 비만 신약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 회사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어, 약간 후보물질 단계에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비만 테마에 편승하기에는 재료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다소 약하지 않나. 적어도 한 임상 이상 정도 진행 중이다 하면 임상 결과라든지 라이센스 아웃이라든지 재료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을 수가 있겠는데, 단순히 비만 테마에 편승하기 위해서 그 비만 파이프라인의 재료만 봤을 때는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가 이제 조금 제 말씀, 그렇게 말씀 조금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차트 형태라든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신약 개발 어, 쪽으로 조금 들어갈 수 있는 기업 중에서 실질적으로 흑자를 내고 있는, 그리고 그 기반 자체가 보톡스 미용 쪽이기 때문에 조금 튼튼하게 실적을 받쳐줄 수 있다는 점 이제 한국 비엔씨의 장점이고, 단점 같은 경우는 단순히 투자 집행이고 그 금액대가 크진 않습니다. 지분의 신약 개발하는 벤처 기업들의 지분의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를 가져가는 수십억 단위의 투자이기 때문에 조금 재료로 봤을 때는 모멘텀이 조금 약할 수 있다. 근데 어쨌든 재료에 대한 판단 그리고 주가를 부양시키는 거는 세력의 의도기 때문에 세력이 그 재료 가지고 주가를 멋지게 풀어내면은 그 재료는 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재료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한 번 해먹은, <laughs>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드리겠는데, 한 번 해먹은 종목이 잘 가요. 예. 한 번 맛본 그 맛 못 잊, 아는 맛이 무섭다고. 한 번 맛본 종목은 또, 어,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은 한국 비엔씨가 어쨌든 시장에 코로나 때 대세 상승을 했던 종목으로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탄력을 탕 받으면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닥의 매수 주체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의 각인이 된 종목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매수세가 좀 쉽게 들어옵니다. 내가 익숙하지 않은 종목, 낯선 종목이 조금 상승이 나오면 어? 이거 뭐야? 하면서 조금 조심하는 부분이 있다, 있다는 것 반면에 조금 익숙한 종목이 반등이 크게 조금 추세를 타버리면은 도리어 매수세가 개인 투자자들한테 잘 들어온다. 아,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육천백 원대 그리고 칠천 원 라인까지의 매물대를 어떻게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느냐에 대한 부분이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전고점은 한번 try 한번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의도적으로 투매, 투매를 만들고 이 정도 거래량 만들었다고 하는 거는 추가적인 거래량 동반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차익 실현의 모습은 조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어, 상승이 나와주긴 할 것 같은데, 그 상승의 폭이 칠천 라인 가다가 윗꼬리 달고 매물대 못 뜨고 죽을 건지 아니면은 전고점을 시도를 하면서 추세를 탈 건지가 한국 비엔씨의 가장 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수밴드 잡는다고 하면 육천백 원, 어, 대에서 매수 잡으시고 한 육천이백 원 밑으로 잡으면은 무난하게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다. 그 최대폭은 일단은 목표가 전고점 구천사백 원 라인 잡고 구천 원 잡고 대응하시면은 뭐 단타로든 단기 스윙이든 수익을 안겨줄 종목이 한국비엔씨입니다. 그리고 한국비엔씨가 지금 뭐 시장에서 예상하는 종목 외로 또 추가적인 재료, 왜냐면은 이 일봉 차트가 대시세 차트거든요. 대시세 차트. 전고점 넘어버리면 이 종목 주봉으로 월봉으로 봤을 때 대시세 뿜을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뭐 시장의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조금 회사 차원에서 종목을 오픈해버리지 않으면은 시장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나 시장 참여자들이 알 수가 없어요. 내부자가 아니라고 하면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와버렸다 하면은 이 차트 형태로 봤을 때는 정말로 대시세를 뽑는 형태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이 추가해 주셨다가 꼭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어제 삼천당 제약 천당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한 번 더 크게 찌르면서 천당을 가더라고요. 저희 실시간 방송 오전에 화타님께서 종목 잘 잡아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죠. 이렇게 개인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는 실시간 방송 그리고 녹화 영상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